향기로운 엠제이비의 미각을 잊어버린 지도 이십여 일이나 됩니다. 이곳에서는 신문도 잘 아니 오고 체전부는 이따금 하도롱 빗소식을 가져옵니다. 거기는 누에고치와 옥수수의 사연이 적혀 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멀리 떨어져 사는 일가 때문에 수심이 생겼나 봅니다. 나도 도에 남기고 온 일이 걱정이 됩니다. 건너편 팔봉산에는 노루와 멧돼지가 있답니다. 그리고 기우제 지내던 개골창까지 내려와서 가재를 잡아먹는 곰을 본 사람도 있습니다. 동물원에서 밖에 볼 수 없는 짐승, 산에 있는 짐승들을 사로잡아다가 동물원에 갖다 가둔 것이 아니라 동물원에 있는 짐승들을 이런 산에다 내어 놓아준 것만 같은 착각을 자꾸만 느낍니다. 밤이 되면 달도 없는 금음 칠야에 팔봉산도 사람이 침소로 들어가듯이 어둠 속으로 아주 없어져 버립니다. 그러나 공기는 수정처럼 맑아서 별빛만으로라도 넉넉히 좋아하는 누가 복음도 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참 별이 도에서보다 갑절이나 더 많이 나옵니다. 하도 조용한 것이 처음으로 별들의 운행하는 기척이 들리는 것도 같습니다. 객주집 방에는 석유 등잔을 켜놓았습니다. 그 도회지의 석강과 같은 그윽한 냄새가 소년시대의 꿈을 부릅니다. 정형. 그런 석유 등잔 밑에서 밤이 이슥하도록 호까붙이던 생각이 납니다. 배짱이가 한 마리 등잔에 올라앉아서 그 연두빛 새채로 홍곤한 내 꿈에 마치 영어 T자를 쓰고 건너 긋듯이 유다른 기억에 다는 군데군데 언더라인을 하여 놓습니다. 슬퍼하는 것처럼 고개를 숙이고 도예의 여차장이 차표 찍는 소리 같은 그 성악을 가만히 듣습니다. 그러면 그것이 또 이발소 가위 소리와도 같아집니다. 나는 눈까지 감고 가만히 또 자세히 들어봅니다. 그리고 비망록을 꺼내어 머룻빛 잉크로 산촌의 시정을 기초합니다. 그저께 신문을 찢어버린 때 묻은 흰 나비, 봉선화는 아름다운 애인의 귀처럼 생기고 귀에 보이는 지난날의 기사. 얼마 있으면 목이 마릅니다. 자린물, 심해처럼 가라앉은 냉수를 마십니다. 석영질 광석 냄새가 나면서 폐부에 한 단계 같은 기를 느낍니다. 나는 백지 위에 그 싸늘한 곡선을 그리라면 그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청석 얹은 지붕에 별빛이 내리쬐면 한겨울에 장독 터지는 것 같은 소리가 납니다. 벌레 소리가 요란합니다. 가을이 이런 시간에 엽서 한 장에 적을 만큼씩 오는 까닭입니다. 이런 때 참 무슨 재조로 광음을 헤아리겠습니까? 맥박 소리가 이 방안을 방채 시계로 만들어버리고 장침과 단침에 나사못이 돌아가느라고 양짝 눈이 번갈아 간질간질합니다.
코로 기계의 기름 냄새가 드나듭니다. 석유 등잔 밑에서 졸음이 오는 기분입니다. 파라마운트 회사 상표처럼 생긴 도예 소녀가 나오는 꿈을 조금 꿉니다. 그러다가 어느 도예에 남겨두고 온 가난한 식구들을 꿈에 봅니다. 그들은 포로들의 사진처럼 나란히 늘어섭니다. 그리고 내게 걱정을 시킵니다. 그러면 그만 잠이 깨어버립니다. 죽어버릴까 그런 생각을 하여 봅니다. 병목에 걸린 다 해진 내 저고리를 쳐다봅니다. 서도천리를 나를 따라 여기 와 있습니다. 그려. 등잔 심지를 돋구고 불을 켠 다음 비망록에 철필로 군청민 모를 심어갑니다. 불행한 인구가 그 위에 하나하나 탄생합니다. 조밀한 인구가. 내일은 진종일 화초만 보고 놀리라. 탈지면에다 알코올을 묻혀서 온갖 근심을 문지르리라. 이런 생각을 먹습니다. 너무도 꿈자리가 뒤숭숭하여서 그러는 것입니다. 화초가 피어 만발하는 꿈, 그라비아 원색판 꿈, 그림책을 보듯이 즐겁게 꿈을 꾸고 싶습니다. 그러면 간단한 설명을 위하여 상쾌한 시를 지어서 칠 포인트 활자로 배치하는 것도 좋습니다. 도예에 화려한 고향이 있습니다. 활엽수만으로도 된 산이 고향의 시각을 가려버린 이 산촌에 팔봉산 허리를 넘는 철골 전신주가 소식의 제목만을 부호로 전하는 것 같습니다. 아침에 볕에 시달려서 마당이 부스럭거리면 그 소리에 잠을 깹니다. 하루라는 짐이 마당에 가득한 가운데 새빨간 잠자리가 병균처럼 활동합니다. 끄지 않고 잔 석유 등잔에 불이 그저 켜진 채 소실된 밤의 흔적이 낡은 조끼 단추처럼 남아있습니다. 작야를 방문할 수 있는 요비링입니다. 지난밤에 체온을 방 안에 내던진 채 마당에 나서면 마당 한 모퉁이에는 화단이 있습니다. 불타오르는 듯한 맨드라미 꽃 그리고 봉선화. 지하에서 빨아올리는 이 화초들의 정열에 호흡이 더워오는 것 같습니다. 여기 처녀 손톱 끝에 물들인 봉선화 중에는 흰 꽃도 섞여 있습니다. 흰 봉선화도 붉게 물들까. 조금 이상스러울 것 없이 흰 봉선화는 꼭두선이 빛으로 곱게 물듭니다. 수수깡 울타리에 오렌지빛 여주가 열렸습니다. 땅콩 넝쿨과 어우러져서 세피아 빛을 배경으로 하는 일폭의 병풍입니다. 이 끝으로는 호박 넝쿨 그 소박하면서도 대담한 호박꽃에 스파르타식 꿀벌이 한 마리 앉아 있습니다. 농황색에 반영되어 세실 비 데밀의 영화처럼 화려하며 황금색으로 치사합니다. 귀를 기울이면 르네상스 응접실에서 들리는 선풍기 소리가 납니다. 야채 사라다에 놓이는 아스파라거스 잎사귀 같은 또 무슨 화초가 있습니다.
객죽집 아해에게 물어봅니다. 기상꽃, 기생화란 말입니다. 무슨 꽃이 피나? 진홍 비단꽃이 핀답니다. 선조가 지정하지 아니한 조세트 치마에 웨스트민스터 궐련을 감아놓은 것 같은 도해의 기생의 아름다움을 연상하여 봅니다. 박하보다도 훈훈한 리글의 추잉껌 냄새, 두꺼운 장부를 넘기는 듯한 그 입맛 다시는 소리. 그러나 아마 여기 필 기생꽃은 분명히 해원 그림에서 보는 것 같은, 혹은 우리가 소년시대에 보던 떨떨 인력거의 홍일삼 받은 지금은 지난날의 삽화인 기생일 것 같습니다. 천둥 호박이 열렸습니다. 호박 고자리에 무 시루떡, 그 훅훅 끼치는 구수한 김에 쫓아서 증조 할아버지의 시골뜨기 망령들은 정월 초하룻날 한신날 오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저 국가 백년의 기반을 생각게 하는 넓적하고도 묵직한 안정감과 침착한 색채는 럭비구를 안고 뛰는 이 제네레이션의 젊은 용사의 굵직한 팔뚝을 기다리는 것도 같습니다. 유자가 익으면 껍질이 벌어지면서 속이 비어져 나온답니다. 하나를 따서 실 끝에 메어서 방에다가 걸어둡니다. 물방울 져 떨어지는 풍염한 미각 밑에서 연필같이 수척하여 가는 이 몸에 조금씩 조금씩 살이 오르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 야채도 과실도 아닌 유머러스한 용족에 향기가 없습니다. 다만 세숫비누에 한 겹씩 한 겹씩 해소되는 내 도해의 육향이 방 안에 배할 뿐입니다. 팔봉산 올라가는 초경 입구 모퉁이에 최모모 송덕비와 또 뭐뭐뭐 아무개의 영세 불망비가 항공 우편 포스트처럼 서 있습니다. 듣자니 그들은 다 아직도 생존하여 계시다 합니다. 우습지 않습니까? 교회가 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성역을 수만리 떨어져 있는 이 마을의 농민들까지도 사랑하는 신 앞에서 회개하고 싶었습니다. 발길이 찬송가 소리 나는 곳으로 갑니다. 포플러 나무 밑에 염소 한 마리를 메어 놓았습니다. 구식으로 수염이 났습니다. 나는 그 앞에 가서 그 총명한 동공을 들여다봅니다. 셀룰로이드로 만든 정교한 구슬을 오블라토로 싼 것 같이 맑고 투명하고 깨끗하고 아름답습니다. 도색 눈자위가 움직이면서 내 삼정과 오악이 고르지 못한 빈상을 업신여기는 중입니다. 옥수수밭은 일대 관병식입니다. 바람이 불면 갑주 부딪히는 소리가 우수수 납니다.
카민빛 꼬꼬마가 뒤로 휘면서 너울거립니다. 팔봉산에서 총소리가 들렸습니다. 장엄한 예포 소리가 분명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내 곁에서 소조의 간을 떨어뜨린 공기총 소리였습니다. 그러면 옥수수밭에서 백, 황, 흑, 회, 또 백. 가지각색의 개가 퍽 여러 마리 열을 지어서 걸어나옵니다. 센슈얼한 계절의 흥분이 코사크 관병식을 한층 더 화려하게 합니다. 산삼이 풀어져 흐르는 시내 징검다리 위에는 백채 씻은 자취가 있습니다. 풋김치의 청신한 미각이 안약 스마일을 연상시킵니다. 나는 그 화성암으로 반들반들한 징검다리 위에서 삐뚤어진 엔자로 쪼그리고 앉았노라면 시야에 물동이를 이고 주저하는 두 젊은 새악시가 있습니다. 나는 미안해서 일어나기는 낯쓰면서도 일부러 마주보면서 그리로 걸어갑니다. 스칩니다. 하도롱빛 피부에서 푸성기 냄새가 납니다. 코코아빛 입술은 머루와 다래로 젖었습니다. 나를 아니 보는 동공에는 정제된 창공이 간스메가 되어 있습니다. 엠 백화점 미소노 화장품 스위트걸이 신은 양말은 이 새악시들의 피부색과 똑같은 소맥빛이었습니다. 삐뚤임이 붙인 초유선형 모자, 고양이 배에 파스너를 장치한 가뿐한 핸드백, 이렇게 도예에 참신하다는 여성들을 연상하여 봅니다. 그리고 새벽 아스팔트를 구르는 창백한 공장 소녀들의 회춘과 같은 손가락을 연상하여 봅니다. 그 온갖 계급의 도예 여인들 연약한 피부 위에는 그네들의 빈부를 묻지 않고 온갖 육중한 지문을 느끼지 않습니다. 그러나 가난하나마 무명같이 튼튼한 피부 위에 오점이 없고 추잉껌, 초콜릿 대신에 응어리는 빼어먹고 달착지근한 꽈리를 불며 숭글숭글한 이 시골 새악시들을 더 나는 끔찍히 알고 싶습니다. 축복하여 주고 싶습니다. 교회는 보이지 않습니다. 도예인의 교활한 시선이 수줍어서 숲을 사이로 숨어버리고 종소리의 여운만이 근처의 냄새처럼 남아서 배회하고 있습니다. 혹 그것은 안식을 잃은 내 혼이 들은 바 환청에 지나지 않았는지도 모릅니다. 조밭 한복판에 높은 뽕나무가 있습니다. 뽕 따는 새악시가 전공부처럼 높이 나무 위에 올랐습니다. 순백의 가장 탐스러운 과실이 열렸습니다. 둘이서는 나무에 오르고 하나가 나무 밑에서 다랭이를 채우고 있습니다. 한두 잎만 따도 다랭이가 철철 넘는 민요의 무대면입니다.
조이삭은 다 말라 죽었습니다. 코르크처럼 가벼운 이삭이 근심스럽게 고개를 숙였습니다. 오, 비야 좀 오려무나. 해면처럼 물을 빨아들이고 싶어 죽겠습니다. 그러나 하늘은 그만듯이 구름이 없고 푸르고 맑고 또 부숭부숭하니 깊지 못한 뿌리의 에스오에스가 암반 아래를 흐르는 지하수에 다다르겠습니까? 두 소년이 고무신을 벗어들고 시냇물에 발을 잠가 고기를 잡습니다. 지상에 원한이 스며 흐르는 정맥, 그 불길하고 독한 물에 어떤 어족이 살고 있는지. 시내는 대지의 신열을 뚫고 벌판 기울어진 방향으로 흐르고 있습니다. 그것은 가을의 풍설입니다. 가을이 올 터인데 와도 좋으냐고 소근소근하지 않습니까? 조이삭이 초례청 신부가 절할 때 나는 소리같이 부수수 국입니다. 노회한 바람이 조입세에게 난숙을 재촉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조의 마음은 푸르고 초조하고 어립니다. 조밭을 어지러트린 자는 누구냐? 기왕 안 될 조이거늘. 그런 마음으로 그랬나요? 몹시 어지러트려 놓았습니다. 누에, 호호의 누에가 있습니다. 조이삭보다도 굵직한 누에가 삼식간에 뽕잎을 먹습니다. 이 건강한 미각은 왕후와 같이 존경스러우며 치사스럽습니다. 새악시들은 뽕 심부름하는 것으로 몸의 마지막 광영을 삼습니다. 그러나 뽕이 떨어졌습니다. 온갖 폐백이 동이 난 것과 같이 새악시들의 정열은 허둥지둥하는 것입니다. 야함을 타서 새악시들은 경장으로 나섭니다. 얼굴에 홍조가 가리키는 방향으로 뽕나무에 우승배가 놓여 있습니다. 그리로만 가면 되는 것입니다. 조밭을 짓밟습니다. 자외선에 맛있게 그른 새악시들의 발이 그대로 조이삭을 무찌르고 스크럼입니다. 그리하여 하늘에 닿을 지성이 천고마비 잠실 안에 있는 성스러운 귀족 가축들을 살찌게 하는 것입니다. 콜레트 부인의 빈묘를 생각게 하는 말캉말캉한 로맨스입니다. 간이학교 곁집 길가에서 들여다보이는 방에 틀이 떠들고 있습니다. 편발 처녀가 맨발로 기계를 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기계는 허리를 스치는 가느다란 실이 간지럽다는 듯이 깔깔깔깔 대소하는 것입니다. 웃으며 지근대며 명산 뭐뭐 명주가 짜여 나오니 열대자 수건이 성묘갈 때 입을 때때를 만들고 시집살이 서름을 씻어주고 또 꿈과 꿈을 말소하는 쓰레받기도 되고 이렇게 실없는 내 환희입니다.
담배가게 곁방 안에는 오늘 황혼을 미리 가져다 놓았습니다. 침침한 몇 갤런의 공기 속에 생생한 침엽수가 울창합니다. 황혼에만 사는 이민 같은 이 국 초목에는 순백의 갸름한 열매가 무수히 열렸습니다. 고치, 귀화한 마리아들이 최신 지혜의 과실을 단려한 맵시로 따고 있습니다. 그 아들의 불행한 최후를 슬퍼하며 크리스마스 트리를 헐어 들어가는 피에타 화폭 전도입니다. 학교 마당에는 코스모스가 피어있고 생도들은 글을 배우고 있습니다. 그들은 열심히 간단한 산수를 놓아 그들의 정직과 순박을 지혜와 교활로 환산하고 있습니다. 탄식할 이식산이 아니겠습니까? 족보를 찢어버린 것과 같은 흰 나비가 두어 마리 백문 냄새나는 화단 위에서 범복이 무상합니다. 또 연식 테니스공에 마개 뽑는 소리가 음향의 흔적이 되어서는 등고선의 각점 모양으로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이 마당에서 오늘 밤에 금융조합 선전 활동사진회가 열립니다. 활동사진? 세기의 총화, 온갖 예술 위에 군림하는 넘버 제팔 예술의 승리. 그 고답적이고도 탕화적인 매력을 무엇에다 비하겠습니까? 그러나 이곳 주민들은 활동사진에 대하여 한낱 동화적인 꿈을 가진 채 있습니다. 그림이 움직일 수 있는 이것은 참 홍모 오랑캐의 요술을 배워가지고 온 것 같으면서도 같지 않은 동포의 부러운 재간입니다. 활동사진을 보고 난 다음에 맛보는 담백한 허무, 장주의 호전몽이 이러하였을 것입니다. 나의 동글 납작한 머리가 그대로 카메라가 되어 피곤한 더블 렌즈로 남아 몇 번이나 이 옥수수 무르익어가는 초추의 전경을 촬영하였으며 영사하였던가. 플래시백으로 흐르는 엷은 예수, 도회에 남아있는 몇 고독한 팬에게 보내는 단장의 스틸이다. 밤이 되었습니다. 초 열흘 가까운 달이 초저녁이 조금 지나면 나옵니다. 마당에 멍석을 펴고 전설 같은 시민이 모여듭니다. 축음기 앞에서 고개를 갸웃거리는 북극 펭귄 새들이나 무엇이 다르겠습니까? 짧고도 기다란 인생을 적어내려갈 편전지, 스크린이 박모 속의 바이오그래피의 예비 표정입니다. 내가 있는 건너편 객주집에 든 도예풍의 여인도 왔나 봅니다. 사투리의 합음이 마당 안에서 들립니다.
시작입니다. 부산 잔교가 나타납니다. 평양 모란봉입니다. 압록강 철교가 역사적으로 돌아갑니다. 박수와 갈채, 태서의 명감독이 바야흐로 안색이 없습니다. 십 분 휴게 시간에 조합이사의 통역부 연설이 있었습니다. 달은 구름 속에 있습니다. 금연이라는 느낌입니다. 연설하는 이사 얼굴의 전등에 스포트도 비쳤습니다. 산천 초목이 다 경동할 일입니다. 전등, 이곳 촌민들은 모모행 자동차 헤드라이트 외에 전등을 본 일이 없습니다. 그 눈이 부시게 밝은 광선 속에서 창백한 이사는 강단하였습니다. 우매한 백성들은 이 이사의 웅변에 한 사람도 박수치지 않았습니다. 물론 나도 그 우매한 백성 중에 하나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밤 열한 시나 지나서 영화 감상의 밤은 해피엔드였습니다. 조합원들과 영사기사는 이촌 유일의 음식점에서 위로회를 열었습니다. 나는 객사로 돌아와서 죽어가는 등잔 심지를 돋구고 독서를 시작하였습니다. 그것은 이웃방에 묵고 계신 노신사께서 내 나타와 우울을 훈계하는 듯 뜻으로 빌려주신 고다로한 박사의 지은 바 인의 도라는 진서입니다. 개가 멀리서 끊일 사이 없이 이어 짖어댑니다. 그윽한 하이칼라 방향을 못 잊어 군중은 아직도 헤어지지 않았나 봅니다. 구름이 걷히고 달이 나왔습니다. 벌레가 문 앞에 창문을 열어놓은 것처럼 와짝 요란스럽습니다. 알지 못하는 노방의 인을 사모하는 도회인적인 향수가 있습니다. 신간 잡지의 표지와 같이 신선한 여인들, 넥타이와 동갑인 신사들, 그리고 창백한 여러 동무들. 나를 기다리지 않는 고향. 도회에 내 나체의 말씀을 번안하여 보내주고 싶습니다. 잠. 성경을 체자하다가 엎질러버린 인쇄 직공이 아무렇게나 주워 담은 질이 멸련한 활자의 꿈. 나도 갈기리 찢어진 사도가 되어서 세 번 아니라 열 번이라도 굶는 가족을 모른다고 그럽니다. 근심이 나를 제한 세상보다 큽니다. 내가 간문을 열면 폐허가 된 이 육신으로 근심의 호수가 스며들어옵니다. 그러나 나는 나의 마조히스트 병마개를 아직 뽑지는 않았습니다. 근심은 나를 싸고 돌며 그러는 동안에 이 육신은 풍마우세로 다 말라 없어지고 말 것입니다. 밤의 슬픈 공기를 원고지 위에 깔고 창백한 동무에게 편지를 씁니다. 그 속에는 자신의 부고도 동봉하여 있습니다.